먼저 첫 번째 풀이 방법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SN을 등차 수열의 합 공식을 적용하여 구하면 이렇게 됩니다. 이 부분을 정리하면 이렇게 되고 변형시키면 이런 식으로 변형시킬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n은 자연수인데 n을 실수라 가정하고 그래프를 그리면은 위로 볼록한 포물선이 됩니다. 그래프에서 보듯이 n이 13일 때 sn의 값은 최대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이것의 값은 m이 11일 때 최대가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11은 이렇게 구합니다. 따라서 정답은 4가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두 번째 풀이 방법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등차 수열의 일반항 AN을 구하면 이렇게 됩니다. 이 식을 풀면은 이렇게 나옵니다. 여기서 이 등차 수열은 제14항부터 음수가 나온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A11, A12 차례를 구해보면은 다음과 같습니다. M이 10일 경우를 보면은 이 부분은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M이 11일 때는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됩니다. M이 11일 때 값이 M이 11일 때의 값보다는 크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M이 12일 때는 이런 식으로 되고 M이 11일 경우와 비교해 보면은 4만큼 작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M이 11일 때 시그마 k equal n부터 n 플러스 4까지 sk 값이 최대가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정답은 4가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이 문제를 풀기 위한 핵심 내용을 체크해 보겠습니다. 먼저 등차 수열의 일반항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항이 A고 공차가 D인 등차 수열의 일반항 AN은 다음과 같습니다. 다음으로 등차 수열의 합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항이 A, 공차가 D일 때 첫째 항부터 JN항까지 합 SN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번 시간 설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